남자라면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느낌 있는 남성 가르마 스타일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
구독.
펌 시술 전 우선 투블럭 라인만 먼저 정리하고 기장은 살려두고 펌 시술 후 재커트를 할 예정이에요. 굵고 무거운 힘이 센 직모인 모발의 고객님이신데 머리를 잘 말리지 않거나 조금만 말리시는 고객님들께 일반 펌을 추천해드려요. 힘이 없는 모발은 열펌을 추천해드립니다. 펌이 잘 나왔으니 나머지 필요없는 기장을 커트해줍니다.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숱이 많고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가볍게 마무리 커트를 해드릴 거예요. 숱도 조금 치고 끝에도 조금 가볍게 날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.
구독.
펌 후에 재커트는 집에서 관리를 하실 때 다음번에 커트를 하러 오시기 전에 그때까지 관리가 편할 수 있도록 모양과 또 고객님 습관에 맞춰서 커트를 진행을 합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이 끝부분을 가볍게 한다면 머리가 날리기 때문에 관리가 조금 힘들어질 수 있겠죠. 한 달 후에 샵을 방문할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커트를 해드립니다. 일반 펌으로 보여드린 남성 가르마 스타일이었습니다. 저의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